너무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참고 참았다가 뒤집어질 수 있는, 갑자기 폭풍처럼 밀려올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안녕하세요. 천상별궁 해린선녀입니다. 네, 태어난 달 생일달로 보는 운세, 사주 성향, 특징 말씀드릴 건데요. 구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구월달에 태어나신 분들은요, 대다수 보면 좀 점잖으시다, 어, 무게가 있다, 뭔가가 믿음직스럽다 이런 분들 좀 많으신 편인데요. 교과서적이기도 하고요. 자로된 듯이 딱딱 뭔가 맞아 떨어져야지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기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고집스럽다, 본인의 의견을 너무 내세운다, 주장이 강하다라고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이분들이 생각하고 말하는 부분에서 보면은요, 굉장히 바른 것도 많아요. 잘 맞는 것도 많고요. 옳은 말을 잘 하시는 분들이기도 해요. 점잖은 편이어서 말수가 많지는 않은데요. 적당히 말하는 것을 잘 하시고요. 가끔 센스 있고 유머 있는 말도 잘 하시는 분들이에요. 교직 생활을 하시거나 나란 일에 종사하시는 분들, 나라 기관에 있는 분들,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인데요. 충직하고 성실하고 본인 맡은 일에 대해서 꾸준히 일을 잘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여져요. 금전의 운으로 보면은 본인이 하는 만큼 금전이 따라오고요. 금전이 떨어지지는 않는 분들이고요. 부모에게 유산 상속, 물려받는 것도 좀 많은 분들이라고 보여져요. 금전의 운은 노력하는 만큼 따라오지만은요, 본인이 하는 만큼의 성과가 없으면 굉장히 좌절하고 실망하시는 분들이에요. 내가 노력하고 했던 만큼 이루어지지 않을 때 실망하시는 만큼 연인 문제나 부부 문제에서도 그래요. 내가 마음을 베푼 만큼 그 사람이 받아주지 않는다거나 이해를 못 해주면은요, 가슴속으로 엄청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고요. 그 마음을 뱉어내기보다는 마음에 담아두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좀 우울함을 가지고 있다. 남들은 전혀 모르는 우울함, 억울함 이런 것들을 가슴에 좀 담아놓으시는 분들인데요. 굉장히 솔직하신 듯 하지만 숨겨진 비밀이 있듯이 그렇게 보여지는 분들이기도 해요. 다른 생일달 분들에 비해서는요, 금전을 이미 보유하고 있고 깔고 가시는 분들이기도 하는데요. 부모와는 충돌이 좀 많을 수도 있고요. 원수지간이 될 수도 있고요. 원망이 좀 있을 수도 있는 분들이에요. 내가 어릴 때부터 받지 못했던 거, 하지 못했던 거, 부모에 대한 원망이 있을 수도 있고요. 내가 자라온 환경에 따라서는 부모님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라고 한탄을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거든요. 하지만 항상 본인의 자리에서요, 본인이 노력한 만큼 이루어내고 성과를 볼 수 있는 분들이기도 한데요. 굉장히 저축성도 뛰어나시고요. 빚지는 거 싫어하고요.
남에게 더 받는 것도 싫어하고 더 주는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이에요. 적당히 조절을 잘 하시는 분들이고요. 돈은 때에 따라서는 쓸 줄도 알지만 무리하게 쓰시거나 무모하거나요, 방탄생활을 하시거나 엄청난 큰 돈을 허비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아니에요. 본인을 가꾸기 위해서 사치성이 조금 보여지기도 하지만은요, 큰 금전을 쓰기보다는 적당한 금전을 쓰시는 분들이고요. 대출을 해서 어떤 것들을 사는 것보다는요, 돈을 모아서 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큰 무리가 없는 분들인데요. 자칫하면은요, 한탕주의 어, 이런 개념으로 가시다 보면 금전의 손실이 될 수도 있고요. 동업은 안 맞아요. 본인 혼자서 하는 일을 하시거나 개인적인 영업을 하는 일을 하시거나 아니면 직장생활이 맞는 분들이에요. 통이 크기도 하지만 남들 앞에 나서서 본인이 총대 메고 무언가를 하시기보다는요, 힘이 되는 사람 옆에서 묵묵히 일 처리해주고 관리해주는 직업으로도 잘 맞다고 보여지고요. 부동산 쪽으로요, 영업하시는 분들, 보험 설계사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라고 보여져요. 네, 이분들은요, 의리도 있으시고요. 불의를 보면 못 참는 성향도 있고요. 비굴한 거 못 보는 성향도 있어요. 치사하고 얍삽한 거 싫어하고요. 그래서 그런 일에 끼어들지 않겠다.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나서서 해결 못할 것 같으면 차라리 나는 끼어들지 말자 하고 한 발 물러설 수도 있는 분들이거든요. 건강적으로는요, 굉장히 건강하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요, 그래도 본인이 꾸준히 관리하는 만큼 건강을 유지하시는 분들이고요. 어, 산책을 하시거나 등산을 하시거나 운동을 즐겨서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에요. 큰 병보다는요, 피로를 좀 빨리 느끼시고요. 낮잠을 꼭 자야 한다 하시는 분들이 될 수도 있어요. 하루 종일 에너지가 넘치고 활동적인 일을 하시기보다는요, 잠시 잠시 쉬어가면서 일을 해줘야 되는 분들로 보여지고요. 부부간에는 이별수도 많은 편이고요. 시비 다툼도 좀 많은 편이에요. 굉장히 유효하고 점잖으신 듯 하지만 할 말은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너무 조용히 있다가 갑자기 참고 참았다가 뒤집어질 수 있는, 갑자기 폭풍처럼 밀려올 수 있는 분들이거든요. 그로 인해서 시비 다툼도 있고 의견 충돌도 있다 보니 부부간에는 사이가 멀어진다, 별거, 이별 이런 분들도 좀 많으신 편들인데요. 하지만 또 반면에 내 속에 담아놓고 꾹꾹 잘 참고 가시는 분들도 있으신 편이에요. 초년에는 부부 사이가 좀 안 좋았다면은요, 중년으로 갈수록 맞춰지고 말년에는 좋은 인연을 만나서 더 좋아지는 분들도 있고요. 틀어졌던 부부 사이가 좋아지는 분들도 좀 많으신 편이에요. 굉장히 유효하신 듯 하지만 본인의 주관이 너무 뚜렷해서요. 한번 시작하면은요, 본인이 내세운 의견을 굽히지 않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타협이 잘 안 된다, 독단적이다라고 보여질 수도 있는데요. 뒤에 따져가서 보면은요, 구월생들의 말이 맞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에요. 너무 똑부러지다 보니까, 바른 말을 하시다 보니까 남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해가 되는 말이 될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좀 더 부드러운 얘기로 돌려서 얘기를 하신다면 본인의 이미지도 좋아질 것 같고요.
남들에게도 조금 더 존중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분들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임인년에 와서는요, 본인이 하는 일에서 확장도 되고 조금 더 잘 되고 넓혀가고 인맥도 넓혀지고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좋은 운기라고 보여지는데요. 이 좋은 운기를 자칫하면요, 깎아먹는다, 갉아먹는다 하는 거는 말 때문인 것 같아요. 너무 강하게 얘기하고 너무 똑부러지게 얘기하고 본인의 주장을 너무 내세우신다면은요, 오히려 틀어지고 사람들과 융화가 잘 안 되고요, 어긋나지거든요. 오해를 받을 수도 있고요. 구설에 휘말릴 수도 있으니까요. 잠시 미뤄두거나 돌려서 얘기하시거나 아니면 입을 잠깐 다물어주는 것도 네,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임인년에 좋은 운기 있으신 만큼 확장되시고요. 금전 많이 버시고요. 건강관리 잘 하시는 만큼 꾸준히 소홀하지 않게 하신다면은요, 굉장히 좋은 임인년이 되실 것 같아요.